안녕하세요, 나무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고전시가 제구 강 집장가 문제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자연물의 역동성을 통해 공간의 분위기를 긍정적, 이 작품에서 확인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. 이 번 거대한 자연물에 비하여 약화된 기상상 역시나 확인할 수 없습니다. 삼 번 사건 진행에 따라 인물의 행동을 나타내어, 이 작품에서는 집장 분노를, 집장 분노 거동을 사건 진행에 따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즉 춘향이를 매질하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, 매질을 당할 춘향을 걱정하는 모습, 춘향을 매질하고 있는 모습, 이렇게 나타내어 상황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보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다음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윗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, 이런 낯선 작품이 나왔을 때는 이런 내용 일치 형태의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므로 여러 번 지문을 반복해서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일 번 집장군노가 춘향을 매질하기 위해 준비하는 것은 일에서 칠 행. 이 번 집장군노가 매질을 당할 춘향을 걱정하는 부분은 팔에서 십이 행. 춘향에게 비극이 일어날 것이며 정하는 부분, 전하는 부분은 십구에서 이십육 행. 마지막 사 번 집장군노가 춘향을 매질하는 부분은 십삼에서 십팔 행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춘향의 어미가 춘향을 설득하는 부분은 실제 춘향전에서는 확인할 수 있지만 이 작품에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. 마지막 사 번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문제는 윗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일 번 시에서 운율을 형성하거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하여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어긋난 문법적으로 틀린 표현을 가-, 허용하는 방법을 이용하였다라고 했는데, 이러한 것은 시적 허용으로 이 작품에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. 이 번 내려간 듯한 느낌을 주는 이미지, 하강 이미지, 같거나 비슷한 표현을 되풀이하는 방법, 반복법, 그 다음 처럼 같이 듯이와 같은 직유법, 같거나 비슷한 문장 구조를 짝을 지어 맞추어 나란히 배열하는 방법이 대구법은 이 작품에서 다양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문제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활용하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